안녕하세요, 아카바레이지입니다.
매지션입니다.
네, 극한의 힘 8팩을 뜯은 결과 정말 만족스럽게 쇠룡사 스컬 대단장과 인스펙트 보더 심지어 2장씩이나 나와줬습니다. 이번에 이어서 맥시멈 크라이시스 총 7팩인데요. 우라라를 한번 노려보고 뜯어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끝에 뭔지 봅시다. 끝에 몬스터면 우라라일 거예요. 자, 아, 펜듈럼이네요. 펜듈럼은 없는 것 같은데.
한 번에 까는 게.
과연? 아, <laughs> 펜듈럼 못 쳐. 레어고요. 좀 괜찮아야 되는데. 끝에 한번 봅시다. 아, 이거는 저거예요. 환영용 스파이럴.
아,
볼 것도 없죠, 이건. 자, 벌써 두 번의 기회를 날아갔습니다. 정말 좀 그래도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우라라를 꼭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과연 뽑을 것인가?
봅시다. 마보카도.
아, 볼 게 없네.
아, 마보카도가 아니구나. 크리아놀 인피니티. 자, 총 4팩이 남았습니다. 갑시다. 함정 카드가 먼저 나왔네. 과연? 오, 엑시즈예요. 아, 봅시다. 나왔고요. 과연? 오, 에트랑제 팔콘 시크릿 레어.
이것도,
하, 이럴 때 또 시크릿 레어가 우라라로 나와줘야지. 자, 그 다음.
핵길에 나왔죠?
자, 세 번의 기회가 남았습니다.
시클리어는 뭐 이미 날아가다 봐도 되고.
자, 끝에 과연? 아, 또 엑시즈예요. 이러면 안 되는데. 과연? 아, 뭐야. 에트랑제 팔콘이 또 겹쳤습니다.
그냥 끝난 것 같은데요, 이거는.
이게 정말로 진짜 그 핵지뢰죠.
이제 우라라 안 나올 것 같은데.
긍정적으로 생각하십시오, 매지션님. 갑시다. 아, 또 엑시즈. <laughs> 자, 과연? 오, 팬텀 나이츠 거스트 자베린.
아, 슈레네, 슈레.
자, 마지막입니다. 자, 여기서 우라라가 나올 겁니다.
야, 이거는 끝났다고 보는 게.
자, 그냥 빼고요. 샤라랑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과연 우라라가 나올지? 우라라! 오! 우라라가 나왔습니다! 오! 와! <laughs> 오늘 대역전했습니다. 우라라에다가 쇠룡사 미션 성공! 오! 부럽죠, 매니저님? 저는 팩으로 뽑았다고요, 팩으로. 예? 와, 하루라라 드디어 6장 도전 성공!
부럽다.
야, 마지막에 또 떠졌네요. 아, 어제 진짜 박스를 질렀는데 우라라가 안 나왔는데, 와, 여기서 정말 와, 그냥 역전했습니다. 부럽죠?
할 말 없네요.
네, 예, 저의 트릭스터 덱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아카바레이지였습니다.
매지션이었습니다.